안녕하세요. 올댓 오토모빌입니다. 오늘은 차량별 신차검수 결과에 대해 공유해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팰리세이드 그리고 GV80 차량입니다. 저희 올댓 오토모빌은 신차검수 시 차량의 외관, 단차, 이물 찍힘, 스크래치를 중요하게 점검해 드리고 있고, 차량 내부 시트 그리고 간단한 전자기기 등을 조작해서 이상 유무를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이 간혹 오염이 심하거나 비로 인해 차량 외부 확인이 어려울 경우에는 깨끗이 세차해서 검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루 적게는 3대에서 10대가량 검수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각 차량별 중심적으로 살펴보아야 하는 사항과 그동안의 노하우를 통해서 검수를 진행해 드리고 있는 점은 저희 올댓 오토모빌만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도로 위에서 주행 테스트를 진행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운행 시에만 발견될 수 있는 그런 증상들은 확인되지 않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일반적으로 흔하게 발견되는 두 가지 증상은 이제 도장 이물하고 단차, 요 두 가지가 많이 발생을 하고요. 이물의 경우는 눈에 띄는 부위에 위치해 있거나 탈락되어 차체 철판면이 노출될 염려가 있는 경우에는 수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일반적으로 적게는 3개에서 많게는 10개 내외로 발견되는 만큼 이물은 흔히 발견되는 그런 증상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차의 경우는 보통 사업소에서 수정이 가능하고 간섭으로 인해 다른 파손이 없는 경우 추후 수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 GV80과 팰리세이드 차량을 날 좋을 때 저희가 신차 검수를 진행을 했고, 신차 검수가 완료된 차량인데, 그 신차 검수를 하면서 찍었던 모든 사진들을 저희가 고객님께 카톡으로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전송된 사진을 통해서 고객님들이 이제 판단을 하시고 결정을 해 주시면은 저 패키지 작업 그 선택하신 내용대로 작업이 진행되는 거고요. 이렇게 많은 스티커를 붙여서 확인을 하고 있지만 고객님들이 그렇게 걱정하실 만한 그런 부분이 아니고, 일단은 저희가 고객님께 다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만한 사항이라도 다 스티커를 붙여서 사진을 찍어서 전송해 드리는 거고, 심각한 그런 큰 문제는 사실 많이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고요. 그냥 작은 도장 이물질이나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흔히 발견되는 증상입니다. 그렇게 심각하게 꼭 이 차를 반납해야 될 정도의 그런 큰 특이사항은 그렇게 많이 발생하는 경우는 없고요. 보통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상이 있는 부분에 대한 거를 저희가 보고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신차 검수에 관한 설명을 한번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신차 검수를 할 때 중요 포인트로, 차종별로 중요 포인트로 봐야 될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동호회라든지 일반적인 커뮤니케이션에서 얘기를 해주셨던 그런 부분들, 그런 거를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그런 중요한 사항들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차종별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GV80과 팰리세이드의 그 신차 검수에 대해서 한번 간단한 영상을 찍어 봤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